ロード・ポーネグリフはそこにねえのかい？
恩賞出すのが早すぎるだろう。
見くびるな。俺はお前を今でも弟のように思ってんだよ。ロックスが滅びたあの日、ゴッドバレーで俺がお前にそのウオウオの実の幻獣種をくれてやったんだ。恩は一生だぞ、カイドウ。
好きに言ってろ。話は手に入れてからだ。ワンピースをな。
저번화 1161화에서는 샹크스와 샴록을 발견한 해병 시절의 드래곤으로부터 시작된다. 학살의 현장에서 속죄하기 위해 아기들을 구하려 하지만 신의 기사단의 일원인 머피가 드래곤을 공격하게 된다. 이때 흰 수염이 나타나 의도치 않게 머피를 제압했고, 비록 샴록은 머피에게 빼앗겨버렸지만 샹크스는 지켜낸다. 곧이어 빅맘, 시키, 카이도도 합세하여 전투를 벌인다. 또한 가프 역시 이들 앞에 나타났고 실익이 없는 싸움은 회피하며 난전으로 번지게 된다. 그 와중에 레일리는 샤키를 구하기 위해 직접 나섰고 샤키를 고문하던 소머즈를 단칼에 베어내며 그녀를 구출시키는데 성공하였다. 1162화 표지 연재는 야마토를 비롯 평화로운 나날의 와노쿠니 전경을 보여준다. 갓벨리 사건으로 넘어가 소머즈를 베어버린 레일리는 가까스로 샤키를 구출하는 데 성공하였다. 그러나 해적들까지 샤키를 노렸는데 샤키를 구조하고자 했던 시키가 나타나 레일리를 엄호했다. 그렇게 해적들은 목표를 샤키에서 보물로 바꾸게 되는데 빅맘은 우승 상품이었던 악마의 열매를 노렸고 이전 쿠마의 회상에서 나왔던 탈출 장면이 재현된다. 본래 로저와 싸우기 위해서 갓벨리로 온 가프였지만 천룡인이 민간인을 학살하거나 해적들이 난투를 벌이는 모습들을 보면서 센고쿠에게 이 모습을 따져 묻게 된다. 하지만 센고쿠는 이를 묵인하고 있었다. 해적들이 샤키와 보물에 정신이 팔린 사이 록스는 자신의 가족들을 구출하는 데 성공하였고 에리스와 티치를 들어 업어 빠져나오려 했다. 그러나 이들을 가만히 놓아줄 리 없었기에 신의 기사단을 베어나가며 앞으로 나아갔다. 그 중에는 신의 기사단의 갈링도 있었고 록스의 공격에는 재생이 더디게 되어 고전한다.
게임은 수포로 돌아갔지만 데비 일족이 눈앞에 있기에 이들을 놓아줄 리 없었다. 신의 기사단에게 잡히게 된 데비 일족들은 도리와 브로기처럼 악마의 모습으로 변하게 됐고 이 중에는 록스의 아버지와 할머니도 있었다. 이런 상황임에도 에리스는 자신도 데비 일족의 일원으로 록스에게만 의지하는 걸 거부하였다. 그렇게 루루시아 왕국에서 만나는 걸 기약하였고 록스는 홀로 신의 기사단을 막아서게 된다. 비록 쿠마가 도톰도톰 열매를 먹어 귀중한 악마의 열매 하나를 놓치게 됐지만 이완코브가 들고 있었던 물고기 물고기 열매는 빼앗게 된다. 최강의 클래스인 동물계 능력으로 알려진 만큼 빅맘은 이후 자신이 꾸리게 될 해적단을 위해 차남인 카타쿠리에게 먹이려 했다. 그때 카이도가 갑작스레 나타나 빅맘을 가격하였다. 그로 인해 빅맘은 악마의 열매를 놓치게 되었고 이 틈을 노려 카이도는 곧바로 물고기 물고기 열매를 한 입에 복용하였다. 이러한 와중에서도 드래곤은 샹크스를, 에리스는 티치를 들고 섬을 벗어나려 했다. 또한 해적들은 보물들을 약탈하고자 했고 동시에 정부와 해적들의 살육전, 노예들의 울부짖음은 계속되고 있었다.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갓벨리의 살인게임에 휘말릴 뻔한 노예들은 쿠마의 도톰도톰 열매에 구조되어 살아남았다. 한 줌의 희망에도 기뻐하고 있는 사이 이 모든 사건의 원흉, 갓벨리로 인간 사냥을 결정한 주최자 중 한 명인 오로성인 세턴은 멀리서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다. 이때 이무는 세턴에게 록스의 생사 여부를 물었지만 불확실하다는 답변에 더해 예상 밖의 상황으로 우려한다는 보고를 하였다. 그 순간 갓벨리에는 강력한 폐기가 섬 전체를 뒤덮었고 로저, 가프, 록스도 이를 감지하며 더 최악의 상황이 이들 앞에 다가오고 있었다. 신의 기사단 다수가 록스를 공격하였지만 상대가 상대였던 만큼 소용없었고 갈링마저도 록스에게 큰 피해를 입고 전투 불능이 됐다. 그러나 관망하고 있던 세턴도 전장의 모습을 드러냈고 에그헤드에서 보여줬던 큐키 형태의 모습이었다. 하지만 세턴 혼자서 등장한 것이 아니었고 엘바프에서 이무가 군코에게 빙의한 것처럼 세턴의 몸에 이무가 강림하게 되었다. 신의 기사단과의 전투에서 지친 록스였지만 물러설 리 없고 술값을 치르려는 흰 수염과 능력을 시험하고자 한 카이도가 록스와 함께 이무와의 전투를 준비하였다. 이때 기괴한 형상을 본 흰 수염은 록스에게 뭐냐고 묻는데 이 답변을 끝으로 1162화는 끝이 나게 된다. 이번 화는 록스와 에리스의 관계를 직접적으로 드러냈고 자신의 아내와 아들을 지키기 위해서 신의 기사단을 도륙내버린 록스를 볼 수 있었다. 특히 젊은 시절의 갈링도 그에게 꼼짝없이 당하게 되며 둘의 격차를 확실히 하게 된 장면이었다. 또한 카이도가 능력자가 된 과정이 드러나게 되었고 본래 빅맘의 목적은 카이도가 아니라 카타쿠리에게 능력을 주려는 전말도 드러나게 된다. 상황을 지켜만 보고 있었던 새턴이 직접 개입하게 됐고 여기에 더해 이무까지 빙의하게 되면서 그들의 전투가 어떻게 진행될지가 다음화의 관건이다. 또한 이 사건을 계기로 해군의 영웅이라 불리게 된 가프와 손을 잡은 로저도 이 전투에 어떻게 개입하게 될지 갓 벨리 사건의 진실이 드러나게 될 회차로 기대된다.
誰もいないよな。さあさあ、お宝お宝。開けるぞ。ヒーホー、成功チャブル。
これが悪魔の実？
ああ、どっちが何か知らねえが食うぞ。
これ食べるの？
ああ、おっと危ない。
イワちゃん。
そっちもよこしな。小僧よこしな。
考えるな。俺たちの勝ちだ。